안녕하세요. 다육이를 사랑하는 간호사 다육널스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나비다육에 왔어요. 나비다육은 경기도 시흥시 점안동 봉안로 이백칠십육 번지고요. 어, 저희 나비다육 사장님하고는 한 이, 삼 년 전에 구매자, 판매자 인연으로 만나서 오늘 이렇게 왔는데요. 여기 입구 모습이에요. 와, 화분 정말 이쁘죠. 네, 화분도 이쁘고 사장님 매장 너무 깔끔하게 해놓으셨고요. 워낙 다육이를 잘 키우시기로 유명 나 있는 분이라서 제가 오늘 찾아뵙고 아이들 봤는데요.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캐릭터도 보이고요. 잠깐 틀면 이렇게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요 아이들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쁘죠? 어, 우리 사장님은 국민이면 국민이, 창은 창 하면 못 키우는 게 없이 만능 재주꾼이세요. 와, 정말 이쁜 아이들 많죠. 와, 이 따글따글한 수염 보세요. 저는 이렇게 수염 잘 못 키워요. <laughs> 패러독스 철화도 있고. 저 안쪽에 제가 창 보여줄 건데요. 어, 정말 오늘 창 보고요. 사장님하고 몇 시간 동안 다육이도 얘기하고 같이 점심 식사도 하면서 이야기 나눴는데요. 정말 예뻐요. 이렇게 보면 요 아이 콩마리아예요. 와, 이 콩이 정말 색감 한번 보세요. 이렇게 예쁜 콩마리아 저 처음 봐요. 제 거 콩마리아는 다른 곳으로 시집 갔는데요. 야, 정말 이렇게 콩마리아 이렇게 예쁠 줄 알았다면 아마 시집 보내지 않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요렇게 여기도 아이들이 좀 많고요. 워낙 잘 키우시고 깔끔하게 하시는 분이라서 아이들도 하나같이 미모가 너무 특출나고 예뻐요. 얘는 턱시판철화. 턱시판철화 저도 몇 아이 키워봤는데 저는 좀 키우기가 힘든 아이 중에 하나가 턱시판철화인데, 와, 사장님 이렇게 이쁘게 잘 키우셨어요. 이렇게 모든 다육맘들이 좋아하는 나나오쿠미니, 그리고 사랑스러운 슈가베이비도 보이고요. 야, 이 아이들도 한번 잠깐 보여줄게요. 정말 깔끔하게 잘 해놓으셨죠. 한창 우리 신아이? 어, 신아이도 있고요. 요 아이는 레종? 와, 레종이 얼굴에 분지를 몇 두를 한 거죠? 정말 예뻐요. 그리고 손톱이 예쁜 헬리오스도 보이고요. 이렇게 제가 빠른 속도로 보여줄 건데, 여기는 사장님이 아이들을 잘 키워서 그런지 몰라도 매니아님들도 이렇게 밭에다가 아이들을 정말 예쁘게 잘 키우세요. 저도 머큐리 품었는데 정말 예쁘죠. 사장님 머큐리는 뭔가 그 종자가 다른 것 같아요.
창 색감 한번 보세요. 그리고 요 가이아. 아우, 가이아는 진짜 언제 봐도 너무 예뻐요. 레드 타이거 마리아도 정말 반듯하고 단아하니 로제트가 어쩜 이렇게 깨끗하죠? 그리고 요 아이는 탱고예요. 굉장히 똥실똥실하고 얼굴이 너무 예쁘죠? 요 탱고도 너무 이쁜 아이 중에 하나이고, 요 아이는 사장님이 모주로 쓰는 아이고요. 어, 이 아이는 뭐죠? 와, 러버블? 와, 진짜 사랑스럽네요. 이렇게 이쁜 아이들 보면은 이렇게 말이 필요 없어요. 이렇게 갖다 대도 다 작품이고요. 와, 요 애는 야누스 같아요. 정말 야누스 저도 키우고 있는데 정말 멋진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 오 아이니. 와, 여기는 핑크로즈. 제가 키우는 핑크로즈는 언제쯤 이렇게 될까요? 사장님 머큐리예요. 그리고 우리 사장님 가이아. 우리 사장님 가이아 정말 이뻐요. 그리고 요 이쁜 아이는 루비셀라. 와, 얘도 예쁜데요? 요 아이는 헤스티아예요. 헤스티아도 얼굴 반듯하니 너무 예쁘죠? 그리고 펀치. 제가 처음에 나비다에 왔을 적에 요 아이 먼저 눈길을 가더라고요. 노블 페어리? 아, 진짜 이 아이는 사장님이 모주로 쓰는 아이고요. 정말 예쁘죠? 색감이 어쩜 이렇게 나오죠? 로제트 색깔이. 와, 손톱도 그렇고 정말 이뻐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요 아이 공리. 와, 요 아이는 정말 매력적이에요. 색감이 어쩜 자주빛이 이렇게 물들나요? 환엽에 약간 반짝반짝 빛나는 것 같고, 이름도 공리 하면 중국의 대표적인 여배우 이름이잖아요. 정말 얘는 너무 예뻐요. 요 아이도 몇 아이 없는 귀한 아이라고 사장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확실히 이름만큼 요 아이도 너무 예쁘고요. 요 아이는 오아의 레옹이에요. 와, 엽성이 정말 두툼하고 얘는 세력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어쩜 이렇게 똥실똥실하고 예쁘죠? 이렇게 빈자리는 <laughs> 제가 구매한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 요 아이 킴투. 어, 진짜 예쁘죠? 요 아이 작은 아이도 봤는데 이 아이도 색감이 아, 처음에 저 이 아이 보고요, 원앙인 줄 알았어요. 근데 원앙은 아니고 컴투?
어, 근데 너무 색감 이뻐요. 밭에 조그만 아이 있는데 그 아이도 정말 예뻐요. 이 아이도 좀 품어가고 싶은 아이 중에 하나인데 오늘은 이렇게 눈으로만 담아가려고요. 그리고 이쁜 쌍들이 있는 가르시아도 보이고, 와, 슈퍼무라클 B예요. 저는 B타입하고 A타입 있다고 그랬잖아요. 전 개인적으로 A타입보단 B타입이 너무 예뻐요. 어, 이렇게 보세요. 군생이 정말 예쁘죠. 야, 이 아이는 뭔데 이렇게 카리스마가 넘치죠? 이름 한번 살짝 볼게요. 우리 연누. 와, 우리 연누가 이렇게 예쁘다니. 완전 대품이거든요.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넘어가는데, 야, 사장님 우리 연누 정말 멋지네요. 얘도 우리 연누예요. <gasps> 와, 정말 대단한데 얘는 두수를 셀 수가 없을 정도로 아이들이 많아요. 근데 어쩜 이렇게 다 예쁘죠? 조그만 해도. 와, 어마무시한데요. 그리고 이렇게 피멍이 예쁜 요 아이도. 제가 오늘 아침 일찍 대전에서 올라왔어요. 그래서 여기 사장님한테 열 시 정도 돼서 도착했는데 지금이 한 오후 네 시가 넘어가는 것 같아요. 근데 얘는 매직 아이래요. 와. 아, 매직 아워? 와, 진짜 이 아이 이름이 매직 마술을 부릴 것 같아요. 정말 너무 예쁜데요. 피멍이 이렇게 보고 이렇게 밭에도 이렇게 예쁜 이들도 있고요. 야, 밭에 있는 아이들 보세요. 정말 이뻐요. 와, 사장님은요, 내가 물을 물어봤어요. 혹시 약물 같은 거 혹시 주, 주시는지 물어봤는데 약은 안 주고 거의 물로만 주신대요. 근데 물을 일주일에 한 번 또는 두 번 정도 완전히 한 다이를 삼십 분 정도 흐를 정도로 물을 주신다고 하는데요. 저는 사실은 좀 약간 겁이 있어서 예쁜 아이들 물을까봐 겁나는데 일단 그거 감안하서라도 사장님 물을 듬뿍듬뿍 주신대요. 근데 아이들이 이게 무-, 흙 보면 지금도 좀 물기가 있죠. 물 주신 지 얼마 안 되는 아이들인데 무른 아이들은 보이지 않아요. 근데 정말 다 이쁘고 똥실똥실해요. 색감이 야, 진짜 예뻐요. 얘는 형광빛 연두빛에 겉 라인이 약간 핑크빛? 어, 약간 붉게 올라오는데 멋지고요. 얘는 가운데 로제트 색깔 한번 보세요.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물 준 지 며칠 안 돼서 안에 이렇게 물방울도 보이고 그래요. 근데 정말 예쁘죠.
오늘 사장님한테 흙 혹시 배합 비율 어떻게 하는지 오늘 공부하고 갈 건데요. 어, 물론 제가 이렇게 배합해서 키워도 요 모양은 나오진 않을 거예요. 근데 야, 사장님 정말 이쁘게 잘 키우시고요. 요 아이는 정목련. 와, 제가 왜 이 아이를 못 봤죠? 아까 일찍 와서 아이들 한 바퀴 보고 또 봤는데도 요 아이는 제가 지금 또 처음 보네요. 정목련도 정말 이쁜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 글래머레드. 와, 글래머레드도 이쁘고 이렇게 사장님의 적심한 아이들도 있고요. 얘는 라탐. 아우, 라탐은 정말 색깔이 이쁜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 엄마, 얘는 <laughs> 말이 안 나와요. 오드리 헵번? 와, 이렇게 마돈나도 보이고 핑크아이? 와, 여기도 핑크아이가 있네요. 요 핑크아이 모주 봤는데요. 정말 예쁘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 레드 가우디도 제가 예뻐서 요 아이 혹시 판매하시냐 그랬더니 요 아이도 모주로 사용하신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요렇게 다 예뻐요. 어쩜 이렇게 예쁘죠? 요 아이는 유명한 그 베아툼도 보이고요. 와, 블랙팬더. <gasps> 와, 이제 이 색깔 한번 보세요. 이렇게 조그마한 꼬머리들도 사장님은 일단 다육이 어느 정도 크기 되면 바로 적심하고 입장 좀 떼어서 아이들 입고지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번식해갖고 아이들 판매하시고요. 와, 이 아이는 쪽비데보니금 같아요. 저 쪽비데보니금 너무 예뻐요. 저쪽에도 이제 밭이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은 사장님이 지금 밭 만들고 있는 건데요. 살짝 사장님한테 이 밭에 뭐뭐뭐 섞는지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우리 사장님의 비밀을 제가 살짝 물어볼 거고요. 여기도 이렇게 밭이 있어요. 요 아이도 이렇게 많죠. 그 사장님 보면은요, 저기도 사장님 키우는 게 있고 맨 끝으로 가면 사장님 온실이 따로 있어요. 거기서도 아이들이 금 있고 또 이렇게 꼬물이들 적심한 아이들 입고지도 하고 키우는 아이들이 있고요. 와, 요 아이 킴 마블이에요. 와, 이쁘고 요 아이는 정목련 금. 그리고 조세핀도 보이네요. 아, 정말 기둥이들이 정말 많아요. 여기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제우스. 야, 정말 예쁘죠. 오, 이 아이도 이름이 뭔지 모르겠지만 너무 예쁘네요. 사장님 아이들은 사장님 정성 때문에 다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요 아이들 보고 반했는데요. 요 아이 이쁘고, 요 아이는 티파니예요. 티파니도 정말 예쁘죠. 그리고 하비비. 와, 하비비 얘는 가운데 생장점 변이가 온 것 같은데요. 어, 이렇게 보세요. 로제트 보세요. 정말 이쁘죠. 굉장히 환엽에 넓고요. 이렇게 자구까지 요렇게 이쁘게 달았어요. 보통 생장점 변이가 오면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더라고요. 그리고 사장님 머큐리. 요 아이는 피델리오래요. 피델리오도 어우, 정말 이쁘죠. 이게 종자가 사장님 건 좀 특별한 것 같아요. 사장님이 물밖에 안 주신다고 그랬는데 정말로 너무 예쁘고요. 얘는 계룡산 대육의 레드 다이아몬드예요. 하, 얘도 예쁘죠. 그리고 사장님 가이아. 가이아는 딱 봐도 가이아 필이 나고요. 요 아이는 어, 가인. 가인은 어디 건지 아시죠? 요 아이도 정말 이쁘네요. 오, 이 아이가 메리 해밀턴이군요. 이렇게요. 사장님 오늘 이쁜 아이들 보고 있는데요. 사장님은 정말 다육이 보는 눈도 있고 또 다육이 적심도 해서 아이들도 잘 키우고요. 무엇보다 좀 저렴해요. 귀한 아이들 저렴하게 판매도 하시니까요. 혹시 다육이 보시고 이쪽으로 문의하셔갖고요. 사장님 다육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사장님 다육이 몇 번 구매해서 키웠는데요. 정말 이뻐요. 와, 이 아이도 정말 보랏빛이 너무 예쁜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 오늘 저 때문에 사장님이 오전부터 거의 저한테 시간을 할애해 주셔갖고 어우, 너무 정말 죄송하기도 한데 이렇게 이쁜 아이들도 또 영상 촬영하게 허락도 해주시고, 그다음에 얘는 블랙로즈 더블유요. 주성이잖아요. 얘는 좀 제가 본 것 중에 좀 특이하고 예쁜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제가 마음속으로 품었답니다. <laughs> 이 아이도 예쁘고, 이렇게 오아 나타샤. 그리고 이 아이는 바오. 그리고 제가 또 봤던 아이 중에요, 양귀비라는 아이도 있더라고요. 이 아이는 아직 시중에 많이 퍼지진 않았는데 어, 정말 예쁘게 생겼어요. 양귀비. 이름만큼 예쁜 요 양귀비 엽성 한번 보세요. 정말 예쁘죠? 그 머스크도 있고, 오, 요 아이는 어게인 다육의 헤든이래요. 그냥 <laughs> 그냥 입이 떡떡 벌어져요. <laughs> 와, 예쁘죠? 얘는 스텔스타 와이드. 저는 스텔스타 와이드랑 레옹하고 살짝 좀 헷갈려요. 근데 얘는 약간 엽성이 약간 길쭉하고요. 레옹은 더 환엽이고 약간 라운드형이라고 할까요? 그래도 얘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어, 에코 콩지파치. 콩지파치는 한두 아이 키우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저도 콩지파치 키우는데 이 아이는 몇 아이 있어도 이쁜 아이 중에 하나이고요. 오, 얘는 스타버스금 같아요. 와, 진짜 이쁘다.
이렇게 아이들 보여주고요. 글로리어스? 와, 얘는 엽성이 살짝 한쪽이 약간 피멍? 분홍빛 뜨는데 특이하네요. 이게 하엽으로 지는 건지 원래 요 색깔이 이렇게 물드는 건지 모르겠는데 단안이 예쁘고 얘는 썬키스트. 이렇게 사장님이 이렇게 위에도 아이들 햇볕 잘 보고 이쁘게 크라고 해놨어요. 사랑초 종류들 같아요. 그리고 삽목판에 이렇게 아이들도 따로 심어서 햇볕 보게 돼 있고요. 와, 그냥 예쁘죠? <laughs> 아, 색깔이 어쩜 이렇게 다 이쁘고 깔끔하고 사장님 다육이는 정말 이뻐요. 그리고 클리앙? 야, 같은 다육이를 키워도 와, 이렇게 키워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사장님한테 다육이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다육이 이야기도 했는데요. 뜻깊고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원래는 제가 이쪽에 와서 한 다육이 잠깐 보고 오전에 내려가려고 생각했는데 사장님 거 보다 보니까 오전에 내려가는 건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힐링되는 것 같고요. 너무 예뻐요. <laughs> 마지막으로 노블 페어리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쁜 노블 페어리 보면서요, 영상 마치려고 하는데요. 오늘도 쌀쌀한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 늘 행복하고 즐거운 다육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행복을 드리는 다육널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